옳지. 통과.
통과. 아니, 통과. 앉아.
자, 오늘은 김밥 먹자. 김밥 먹자. 좋아. 봤어 너 저거 송편? 아, 토리 봐봐. 네, 김밥 먹자. 김밥 완성. 오잉? 자, 오늘은 김밥 먹자. 김밥 먹자.
담요를 입에다가 먼저 물게 한 다음에 얘는 굴러가 되잖아.
응.
입에다가 무는 것만 성공하면 문 상태에서 굴러 하면은 이제 계란말이 되는 거야.
굴러가 될까 송편이?
근데 굴러.
돌아가면 어떡해?
만약에 계란말이 안 되면 뭐 엉덩이라든가 토리가 하는 거 하나 정도는 따라해보자.
그래, 다 너무 힘들어 보이는데?
아니에요, 할 수 있어요. 저 춤도 할 수 있어요.
그래?
송편 예전에 했었잖아요.
그래.
어?
간식 갖고 한번 해봐야겠다.
지금 그렇죠.
응.
내가 간식 가져올게요.
응. 기다려. 기다려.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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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어?
앉아.
물었어?
앉아. 엎드려. 물어. 물어. 아니야. 송편아, 너 이거 할 줄 몰라? 물어.
송편!
물어. 엎드려. 물어.
송편 누나 손 물어봐. 물어! 손!
이거 물어봐. 물어.
물어를.
송편아.
진정 좀 해.
진정해. 송편아, 너 자중해. 엎드려.
옳지! 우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기다려. 잘했어. 자, 유이, 옳지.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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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유, 유, 옳지.
헉, 어머나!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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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어머나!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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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laughs> 옳지.
헉, 너무 잘하는데요? 우리 뭐라고 붙이지, 이름을? 이름 붙여야 되지 않아?
통과, 얘들아.
통과. 아, 좋아요. 통과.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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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
통과. 어머! 신나, Songpyeoni? <laughs> 웃고 있어. <laughs>
<laughs>
재밌어?
물 먹어.
마셔! 물 마셔! 물 마셔. 이런 거를 좀 해줬어야 되는데 너무 안 해줬던 것 같아. 좀 안일하게.
아니야, 근데 그것도 있는데 우리는 간식을 안 주려고 했고 간식 아니면 사료로 얘는 훈련이 안 되니까.
아, 맞아요. 맞아. 근데 사실 사료로도 훈련이 되긴 하잖아.
예? 거의 안.
아빠랑 하는 거. 송편 이리에서 내려와. 옳지. 자, 여기서. 자, 아니야. 내려와. 옳지. 아니, 내려와. <laughs> 제발. 앉아. 기다려. 아이씨. 송편, 아이. Songpyeoni 여기 엎드려. 물어. 이거 물어. 송편아. 자, 이렇게. 앙, 앙, 이렇게. 이렇게. 옳지. 자, 물어. 나 흘리는 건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지? 이렇게. 송편아, 이걸 앙. 물어. 엎드려. 굴러! <laughs> 옳지. 아무래도 안 되겠어. 이건 오늘도 실패. 자, 송편아, 그럼 우리 통과하자. 통과. 자, 퓨.
잠깐.
자, 송편, 통과. 통과. Songpyeoni 통과. 통과. 예! 옳지. 통과. 통과. Songpyeoni 통과. 옳지. 통과. 아, 통과. 통과. 옳지. 이게 거의 뺏어 먹는 거잖아.
왜 여기는 기다려. 통과. 옳지. 통과. 옳지. 통과. 옳지. 통과. 옳지. 통과. 여기 통과. 옳지. 통과. 옳지. 잘했어. 앉아. 앉아.
그냥.
옳지. 먹. <laughs> 그치, 선생님.
옳지. 아이고, 더워.
아유, 더워, 선생님. 간식 많이 먹었다.
옳지, 통과. 옳지, 통과. 옳지, 통과. 옳지, 통과. 옳지, 통과. 통과. 옳지, 통과. 옳지, 통과. 옳지. 아니, 너무 이상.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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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기다려. 앉아. 통과. 옳지. 옳지.
송편 집중.
어휴.
어이구. 토했나봐, 살짝. 응, 뭐라고? 왈왈츠 축제가 열린다고? 그럼 우리 같이 가볼까? 좋아.